혹시 블루베리를 잘못된 음식과 함께 섭취한 결과 혈관이 막히고 심장에 심각한 손상을 초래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평소 블루베리를 건강식으로 즐겨 드시던 분이라면 이 이야기에 깜짝 놀라셨을지도 모릅니다. 달콤하면서도 입안 가득 퍼지는 은은한 신맛, 작은 알갱이 속에 담긴 선명한 보랏빛의 블루베리는 그 자체로 자연이 우리에게 선사한 귀한 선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슈퍼푸드인 블루베리는 각종 비타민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암과 치매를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보이며 당뇨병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점차적으로 약해지는 면역력과 인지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챙겨야 할 과일 중 하나입니다. 수많은 건강 전문가들과 연구자들은 입을 모아 만약 평생 단 하나의 과일만 선택해야 한다면 주저없이 블루베리를 선택하겠다고 말할 정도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블루베리에 다량 함유된 안토시아닌이라는 놀라운 성분 때문입니다. 이 물질은 단순한 색소를 넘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치매의 주요 원인이 되는 뇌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눈 건강을 지켜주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어 당뇨병 예방에 기여하는 다재다능한 기능성 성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블루베리가 건강에 아무리 좋다고 해도 무작정 많이 먹거나 혹은 아무 음식과 함께 섭취한다면 오히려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심지어 특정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는 절대 함께 섭취해서는 안 되는 음식도 있으니 정확한 정보를 숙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블루베리와 환상적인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들과 절대로 함께 섭취해서는 안 되는 상극인 음식들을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블루베리를 마치 귀한 보약처럼 섭취할 수 있는 특별한 활용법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일. 암과 치매 예방. 자연의 강력한 보호막. 블루베리가 가진 가장 대표적이고 강력한 효능은 바로 암과 치매 예방입니다. 이 아름다운 과일의 선명한 보라색을 책임지는 안토시아닌은 단순한 색소가 아니라 우리 몸을 끊임없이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활성산소는 우리가 호흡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산소의 부산물인데, 과도하게 축적되면 마치 쇠가 녹슬듯이 우리 세포도 서서히 산화되어 병들게 됩니다. 특히 세포막이 손상되고 염증이 발생하면서 암세포가 성장하기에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는 것이죠. 하지만 블루베리 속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이러한 산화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억제하고 세포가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강력하게 지원합니다. 따라서 블루베리는 단순한 과일을 넘어 일상생활 속에서 질병을 예방하고 노화를 늦추는 자연의 강력한 방패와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육십 대 주부 김민지 씨는 평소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덕분인지 최근 건강검진에서 암 관련 수치가 매우 안정적이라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걱정이 많은데 저는 블루베리 덕을 톡톡히 본 것 같아요. 라며 블루베리의 효능을 간증했습니다. 이츠 당뇨병 예방, 혈당 관리를 위한 천연 보약. 블루베리가 가진 놀라운 효능 중 두 번째는 바로 당뇨병 예방입니다. 당뇨병은 우리가 음식을 섭취한 후 혈당을 조절하는 췌장의 인슐린 기능에 이상이 생겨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비효율적으로 작동하면 혈액 속 포도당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지게 되는데, 이로 인해 혈액은 점점 끈적해지고 결국 혈관 흐름을 막아 심장병이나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과일은 일반적으로 몸에 좋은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지만 동시에 과당도 함유하고 있어 당뇨 환자에게는 복잡한 선택이 되기도 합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당 함량이 높다면 섭취에 신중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블루베리는 예외입니다. 블루베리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바로 낮은 혈당지수 지아이입니다. 평균적으로 지아이가 십오 이하인 경우 저혈당 식품으로 분류되는데, 블루베리는 오십삼이라는 낮은 수치를 가지고 있어 섭취 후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지 않고 완만하게 상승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이는 당뇨 환자에게 매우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과일임을 의미하며 당뇨를 예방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도 훌륭한 식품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꾸준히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단순한 과일을 넘어 혈당 관리에 특화된 자연의 귀한 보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오십 대 직장인 박철수 씨는 평소 혈당 관리에 어려움을 겪었는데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서 혈당 수치가 포밋노 안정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놀라시더라고요. 라며 블루베리의 효능을 극찬했습니다. 삼. 눈 건강 증진. 맑고 밝은 시야를 위한 선물. 세 번째 효능은 눈 건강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의 시력은 나이가 들수록 점차 흐려지기 마련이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에 장시간 노출되는 현대인의 눈은 생각보다 빠르게 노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때 블루베리는 눈을 보호하는 천연의 방패가 되어줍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은 물론 카로티노이드, 비타민 A와 같은 시력 보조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 함량은 포도보다 무려 삼십 배 이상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눈의 망막, 특히 황반 부위의 산화를 억제하여 염증을 차단하고 백내장이나 황반변성과 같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더불어 눈의 미세 혈관을 정화하여 눈 속의 피로와 독소를 씻어내는 역할도 해주니 블루베리는 그야말로 시력을 위한 자연의 비밀 병기라 할 수 있습니다. 대구에 거주하는 칠십 대 은퇴교사 이영희 씨는 나이가 드니 눈이 침침해서 책 읽기가 힘들었는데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고 나서 시야가 포밋노 밝아진 것을 느꼈어요. 이제 다시 책 읽는 즐거움을 누리고 있답니다. 라며 블루베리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사. 심혈관 건강 개선, 혈액순환을 돕는 놀라운 힘. 네 번째로 소개할 블루베리의 힘은 심혈관 건강에 대한 탁월한 기여입니다. 현대사회는 미세먼지와 대기오염으로 인해 호흡기뿐만 아니라 순환기 질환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먼지 입자들이 우리 몸속에 침투하면서 기관지의 염증을 일으키고 심장과 혈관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중금속과 유해 물질이 혈관을 타고 퍼질 경우 혈액의 흐름은 느려지고 혈관벽은 점점 약해지며 이는 고혈압이나 협심증 등 각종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블루베리에 함유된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이 모든 위험 요소를 제거하는 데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안토시아닌은 혈관 속 불필요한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혈관의 탄력을 되살려 심장까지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매일 조금씩, 그러나 꾸준하게 섭취한 블루베리는 어느새 몸 전체의 균형을 되돌리고 보이지 않는 내부의 위협을 차단하는 든든한 건강 지킴이가 됩니다.
이처럼 블루베리는 작지만 강한 자연이 선사한 기적 같은 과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블루베리의 꾸준한 섭취가 혈압을 낮추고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오. 피부 미용 효과. 빛나는 피부를 위한 자연의 선물. 다섯 번째, 블루베리의 또 하나의 경이로운 능력은 바로 피부 미용입니다. 블루베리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피부를 탄탄하게 가꿔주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외선, 매연, 먼지, 스트레스 등 외부로부터 지속적으로 공격받는 피부는 점점 탄력을 잃고 거칠어지기 마련인데, 이럴 때 블루베리는 속부터 피부를 지켜주는 든든한 보호막이 되어줍니다. 블루베리에는 피부 탄력의 핵심 성분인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비타민씨와 세포 산화를 막아주는 안토시아닌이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두 성분은 마치 피부의 시계바늘을 되돌리듯 주름을 완화하고 칙칙해진 안색을 맑게 정화해줍니다. 푸석푸석하고 거칠었던 피부는 점점 윤기를 되찾고 거울 앞에서 자신 있게 웃을 수 있을 만큼 화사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얼굴에 난 여드름, 기미, 잡티와 같은 피부 고민들도 자연스럽게 완화됩니다. 하루 한 줌, 약 삼십 알 남짓의 블루베리를 매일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피부는 점점 맑아지고 생기를 띠게 되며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더 이상 낯설지 않게 됩니다. 피부과 전문의들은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이 피부 노화를 늦추고 건강한 피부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주의해야 할 상극 조합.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건강에 좋은 블루베리라 할지라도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중 가장 잘 알려진 최악의 조합은 바로 우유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건강한 음식끼리 먹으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블루베리와 우유를 함께 섭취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우유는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해 뼈 건강과 근육 형성에 매우 좋은 식품이지만 문제는 블루베리의 영양 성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유에 포함된 유당은 위에서 빠르게 흡수되며 블루베리 속에 안토시아닌을 비롯한 항산화 성분들이 장까지 도달하기도 전에 처해로 배출되게 만듭니다.
결국 우리가 기대했던 블루베리의 건강 효과는 절반도 발휘되지 못하고 사라져버리는 셈이죠. 그래서 블루베리를 섭취할 때는 우유와 최소 세 시간 이상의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를 주스로 만들어 마시고 싶다면 우유 대신 생수, 바나나, 견과류 등을 첨가하여 드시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합니다. 다행히 최근에는 우유의 이러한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대체식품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오트밀크인데, 오트밀크는 식물성 원료로 만들어져 유당이 없으며 블루베리와 함께 섭취해도 영양 성분 흡수를 방해하지 않기 때문에 훌륭한 궁합을 자랑합니다. 이처럼 블루베리는 무조건 좋은 과일이 아니라 어떻게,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이 진정으로 원하는 건강을 얻기 위해서는 올바른 정보와 지혜로운 선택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아몬드 밀크와 오트 밀크는 단순한 대체 음료가 아니라 건강을 섬세하게 지켜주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 두 음료는 칼로리가 낮아 체중 관리에 효과적일 뿐만 아니라 우유와 달리 유당이 거의 없거나 아예 없어 블루베리와 함께 섭취해도 영양 흡수를 방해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고소한 견과류의 향과 담백한 귀리의 자연스러운 맛이 어우러져 식사 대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부엌에서 또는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식탁 위에서 블루베리를 드신다면 우유 대신 이러한 식물성 음료를 곁들여 보세요. 단순히 위장을 채우는 식사가 아닌 몸과 마음을 동시에 어루만지는 건강한 루틴이 완성될 것입니다. 블루베리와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두 번째 음식은 오이입니다. 오이는 풍부한 수분과 칼륨 덕분에 체내 나트륨과 독소를 배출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건강한 채소입니다. 또한 시원한 맛은 더위에 지친 몸을 달래주는 데 효과적이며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오이에는 아스코르비나제라는 효소가 함유되어 있는데 이 효소는 비타민씨를 파괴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비타민씨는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이므로 블루베리와 오이를 함께 섭취하면 귀한 비타민씨가 제대로 흡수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블루베리와 오이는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세 번째 음식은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은 비타민씨와 브로멜라인이라는 소화효소가 풍부하여 건강에 유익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파인애플은 산도가 높은 과일이기 때문에 블루베리와 함께 섭취하면 속쓰림이나 위산 역류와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분들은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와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시너지 효과를 높이는 최고의 조합. 그렇다면 이제부터 블루베리를 진정한 보약처럼 즐기기 위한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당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블루베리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음식. 바로 그 첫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그 자체로도 천연 종합 영양제라 불릴 만큼 다채로운 효능을 지닌 과일입니다. 손쉽게 껍질을 벗겨 먹을 수 있고 아침 출근길에도 늦은 밤 출출할 때에도 부담 없이 챙겨 먹을 수 있는 실용적인 과일이죠. 무엇보다 바나나는 신체 에너지를 빠르게 회복시켜주는 천연 탄수화물 공급원이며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펙틴이라 불리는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을 부드럽게 자극하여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대장암 예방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뛰어난 효능을 자랑하는 바나나와 블루베리를 함께 섭취하면 그 조합은 단순한 건강식을 넘어 약이 되는 음식으로 거듭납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각종 항산화 성분은 세포를 산화로부터 보호하며 면역력을 강화하고, 바나나의 식이섬유는 이러한 유익 성분들이 몸에 더 빠르고 깊이 스며들도록 도와주는 촉매제가 되어줍니다. 두 과일을 함께 먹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무가당 요거트 위에 얹어 먹거나 야채 샐러드와 함께 곁들여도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고, 앞서 소개한 오트 밀크나 아몬드 밀크와 함께 갈아 마시면 포만감도 좋고 맛도 일품인 건강 주스가 됩니다. 블루베리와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무가당 그릭 요거트입니다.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그릭 요거트는 맛은 담백하지만 그 안에는 건강을 위한 성분들이 꽉 차 있어 블루베리와 함께 섭취할 때 그 효능이 배가 됩니다. 블루베리는 이미 알려진 대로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세포를 산화로부터 보호하고 노화의 속도를 늦춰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더불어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기능을 돕고 면역력을 끌어올려주는 데 탁월하죠. 여기에 그릭 요거트를 곁들이면 마치 천연 보약을 먹는 듯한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무가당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월등히 높아 근육 유지 및 형성에 탁월하며 특히 유산균의 농도가 매우 높아 장 건강을 근본부터 회복시켜 줍니다.
블루베리가 체내 독소를 배출해주는 동안 그릭 요거트는 좋은 균을 장에 공급하여 장내 환경을 균형 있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섭취 방법은 하루 한 번, 아침 혹은 저녁 블루베리를 곁들인 야채 샐러드에 무가당 그릭 요거트를 듬뿍 얹어 즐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간단하지만 완벽한 조합은 속은 가볍게, 몸은 깊이 건강해지는 느낌을 선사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블루베리와 환상의 궁합을 이루는 세 번째 슈퍼푸드는 바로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자연이 만든 가장 완벽한 간식 중 하나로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세포의 활동을 활성화시키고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여기에 블루베리에 안토시아닌이 더해지면 뇌 속에서 발생할 수 있는 세포 산화를 막고 인지 능력을 지키는 데 이중 방어막이 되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호두는 뇌 건강에 특화된 대표 견과류로 손꼽힙니다. 생김새조차 뇌를 닮은 호두는 고대 로마에서는 신들이 먹는 음식이라 불릴 만큼 귀하게 여겨졌으며 귀족들만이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식품이었습니다. 현대에 들어서도 미국 타임즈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에 당당히 이름을 올린 바 있습니다. 이 리스트에 포함된 식품들은 공통적으로 강력한 영양소를 지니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탁월한 음식들인데 호두는 이 모든 기준을 완벽히 충족합니다. 오메가삼 외에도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를 고르게 함유하고 있어 단 하나의 작은 알갱이로도 많은 건강 가치를 제공합니다. 블루베리와 호두를 함께 즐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요거트나 오트밀에 함께 넣어 식사로 활용하거나 블루베리를 살짝 얼려 견과류와 함께 스낵처럼 먹는 것입니다. 이 조합은 뇌의 활력을, 몸에는 안정감을 선물해주는 최고의 식단이 될 것입니다. 블루베리를 보약처럼 즐기는 특별한 비법. 블루베리 차. 블루베리를 더욱 특별하게 즐기고 싶으신가요? 블루베리의 영양을 고스란히 담아낸 차를 만들어 마시는 것은 어떨까요? 따뜻한 물에 신선한 블루베리를 살짝 으깨어 넣고 기회에 따라 꿀이나 레몬즙을 약간 첨가하면 향긋하고 건강한 블루베리 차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만든 차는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을 비롯한 각종 항산화 성분을 따뜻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 몸의 흡수율을 더욱 높여줍니다. 특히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환절기나 피로가 쉽게 느껴지는 날에 따뜻한 블루베리 차 한 잔은 몸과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 안아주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 강화는 물론 피부를 맑고 건강하게 가꾸는 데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강원도에 거주하는 사십 대 주부 최미경 씨는 평소 블루베리를 냉동실에 넣어두고 스무디나 요거트에 넣어 먹었는데 따뜻한 차로 마시니 색다른 맛과 향이 느껴져서 좋았어요. 특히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면서 훨씬 편안해지는 느낌이에요. 라며 블루베리채에 대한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이처럼 블루베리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건강식품이지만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더욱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잘 활용하셔서 블루베리를 통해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